군대를 막 제대할 무렵에 있는 도일이라는 남자 캐릭터의 이야기예요. 근데 그 속도 위반으로 지금 아이도 이미 낳았고 같이 결혼을 약속한 여자 순영이라는 여자도 있고, 그래서 어린 나이에 좀 많은 일을 겪은 캐릭터인데 말년 휴가를 나가서 결혼 준비를 하다가 우연하게 그 아기가 낳은 아기가 친자인 줄 알았는데 자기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좀 보편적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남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. 네. 관객분들에게 표현하는 방식이 막 친절하지만은 않은 영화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저희가 뭔가 많이 펼쳐놨고 좀 열려있는 결말이라든지 열린 모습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중요한 모티브가 되는 물건이라든지 사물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사건들을 조금씩 숨겨놨어요. 그래서 주인공의 행동, 그리고 입고 있는 옷이라든지 소품, 사물 이런 거 하나하나도 유심히 보시면 그게 이제 다 장치적으로 활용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전반적으로 이제 유심히 보시면 더 재미있으실 것 같고, 그리고 또 아무래도 마지막 끝나는 부분이 참 고민이 많이 됐는데 많은 분들께 좀 생각할 수 있게 좀 열려있는 결말을 선택을 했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 부분을 다 보시고 관객분들께서 좀 이 주인공들의 삶에 대해서 한 번쯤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